안녕하세요. 자연재생한의원 전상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재밌어 하실 만한 내용을 가지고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팔이나 다리, 손 이런 데를 다쳤을 때, 심하게 다쳤을 때 손가락이 잘라지거나 깊게 파이거나 그리고 또 봉합수술을 했는데도 까맣게 괴사가 됐을 때, 그러면 치료 방법이 아예 없을까요? 사람은 회복하는 능력이 없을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슈퍼히어로 영화들 많이 좋아하실 텐데요. DC나 마블 이런 영화들에서 보면 캐릭터 중에 다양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 회복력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이 있죠. 이렇게 울버린 같은 캐릭터도 크게 상처를 입어도 바로바로 회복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또 이런 데드풀 같은 경우도 총알을 맞고 몸이 뚫려도 다시 또 회복이 되고, 또 헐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런 많은 캐릭터들이 크게 상처를 입었어도 금방 회복이 되는 이런 능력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우리는 이런 능력들을 굉장히 부러워하고, 그리고 이거는 슈퍼히어로이기 때문에 가능한 능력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지내곤 합니다. 이런 슈퍼히어로들이 가지고 있는 회복 능력을 초재생 능력, 영어로는 힐링 팩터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능력들을 가진 캐릭터들이 10개가 넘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있던데, 과연 슈퍼히어로들만 가능할까? 그리고 또 여러 우리가 알고 있는 동물들 중에 꼬리가 잘리거나 팔이 잘려도 회복을 할 수 있는 그런 동물들이 있습니다. 다 보시면 알겠지만 파충류에 해당되는 그런 동물들이 되겠는데요. 악어 같은 경우 꼬리가 잘려도 회복이 되고, 도마뱀도 마찬가지고, 이런 도롱뇽 같은 경우에도 팔이 잘리고 심지어 뇌까지도 일부가 회복이 된다는 연구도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은 가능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많은 환자들을 치료해오고 있는데, 이런 환자들이 어떻게 치료되는지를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사진으로 보시는 것 같이 심한 상처들, 이런 상처를 가지고 저희 한의원에 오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무거운데 오랫동안 눌리거나 침대 생활을 오래 하셔서 욕창이 생긴 경우들도 있고, 일하다가 다치거나 어떻게 일상생활 중에 어디 무거운데 눌리거나 잘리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경우들에도 다 일반적으로는 수술이 아니면 회복이 안 된다고 알려져 있지만 저희 한의원에서는 수술하지 않고 잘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심한 상처들도 잘 치료를 받으면 이런 식으로 회복이 되게 됩니다. 완전히 100% 다 회복이 되는 경우도 있고, 일부는 회복이 안 되지만 대부분 회복이 되는 경우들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럼 어떤 경우에는 100% 회복이 될 수가 있고, 어떤 경우는 100%까지는 안 되는지, 아니면 어떤 경우는 아예 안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두 가지를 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회복이 얼만큼 될 수 있는지에서 가장 중요한 경우는 뼈의 상태입니다. 뼈까지 잘렸던 경우에 뼈를 고정하기 위해서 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놓고 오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보통 뼈가 붙는 데는 3주에서 6주 정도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했어도 붙는 경우가 있고 안 붙는 경우들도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엑스레이 사진을 보시면 끝쪽이 이렇게 손상된 경우도 있고, 이 경우는 아예 완전히 잘린 경우죠. 그리고 이 경우도 끝쪽이 조금 손상된 경우입니다. 그래서 뼈 끝쪽이 일부가 손상이 되고 조직도 같이 손상이 됐던 경우는 까맣게 괴사가 되더라도 거의 대부분 회복이 가능합니다. 원래 뼈가 짧아진 만큼 원래 손가락보다는 조금 짧아지겠지만 그래도 거의 원형에 가깝게 회복이 가능하고요. 이런 경우는 붙였던 뼈가 다 잘 붙지 않아서 뼈는 떨어진 경우인데요. 그런 경우는 뼈가 좀 짧아지더라도 어느 정도까지는 회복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는 경우들 모두 수술하지 않고 인체 회복력을 이용해서 저희가 그 회복력을 돕는 치료를 통해서 회복을 시켰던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회복이 되는 데 있어서는 뼈의 상태가 가장 중요하다, 이거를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다치고 나서 괴사가 나타났다, 이런 경우에 그 뼈 상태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저희 한의원에 오시려고 하는 경우에 엑스레이 사진을 가지고 오시면 훨씬 더 참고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뼈의 상태보다 더 중요한 건 혈관의 상태예요. 그래서 아예 손가락이 완전히 잘렸던 경우에 혈관까지 이어붙여서 잘 붙는 경우는 100% 다 회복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손가락이 아예 완전히 이렇게 잘렸었는데 잘 붙어서 일부만 괴사가 됐었던 경우, 이런 경우 잘 치료가 될 수 있고요. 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감전으로 아주 깊게 손상이 됐었었는데요. 같은 날 찍은 사진인데 이 상태로만 보면 살릴 수가 없을 것 같다 판단을 했었는데 또 오후가 되고 저녁이 돼서 봤는데 이렇게 혈색이 돌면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100%까지는 아니어도 많은 경우 부분들이 회복이 되게 되었습니다. 또 이 사진들 보시면 마디 전체가 까맣게 보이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들은 회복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마디 전체가 까맣게 다 손상이 되고 혈관까지 다 죽어 있다, 이러면 회복이 어렵고, 일부라도 살아있는 경우가 있다고 하면 어느 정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주 깊게 손상이 돼서 뼈가 드러나는 경우들, 이런 경우들도 주변에 혈관이 살아있으면 살이 자라나서 뼈를 덮고 상처가 회복이 되게 됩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린 것처럼 상처가 회복되는 데 있어서는 뼈의 상태가 어떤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주변의 혈관 상태가 어떤지, 그래서 그 혈관을 통해서 영양분이 공급이 되고 면역물질들이 공급이 돼서 회복이 될 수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한의원에서 치료하는 영역이 크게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불이나 전기에 의해서 손상을 받는 화상도 있고, 또 어디에 손가락이 잘렸다거나 눌렸다거나 이렇게 해서 생긴 그 상처들, 그리고 침대에서 오래 생활하면서 생긴 욕창, 이런 상처들이 있는데, 화상이나 욕창 같은 경우는 뼈에까지 문제가 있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거의 다 회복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어디 손가락이 잘렸다거나 어디 찢겼다거나 이러면서 뼈가 일부 다쳐서 뼈가 잘 붙지 않은 경우는 일부 짧아질 수는 있지만 그래도 수술하지 않고 거의 대부분 회복이 가능하게 되겠고요. 저희는 이런 모든 상처를 침과 연고만을 이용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침과 연고를 이용해서 인체가 회복할 수 있도록 면역물질들이 잘 분비될 수 있게 하고, 상처를 습윤한 상태를 잘 유지해서 상처 회복이 빠르게 될 수 있는 그런 상태를 계속 만들어서 잘 치료하고 있고요. 또 저희가 치료했던 아주 깊은 화상들, 3도 화상 환자분들 사례를 모아서 논문도 발표했고, 앞으로 욕창과 이런 절단 케이스들도 같이 모아서 논문을 계속 발표하면서 학술적으로도 인정을 받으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다양한 상처가 생겨서 고통받고 계시고 고민하고 계신 경우가 있다고 하면 카카오톡이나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직접 오셔가지고 상처를 저희와 함께 보면서 설명을 들으시는 게 더 좋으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카카오톡이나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